안녕하세요. 장형석한의원입니다. 무릎 힘줄 염증의 증상 5가지. 무릎 힘줄 염증은 반복적인 무릎 운동이나 부상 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를 미리 파악하여 조기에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릎 힘줄 염증의 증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무릎 통증. 가장 일반적인 증상으로 무릎 앞쪽이나 측면 또는 후면 등에서 통증이 발생합니다. 힘줄에 염증이 발생하면 염증 반응에 의해 염증 부위 주변 조직의 통증 수용체가 활성화됩니다. 이로 인해 염증 부위의 근처 신경을 자극하여 통증을 유발합니다. 두 번째, 부종. 무릎 주변의 힘줄이 염증을 일으키면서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염증 상황에서는 혈관이 확장되고 혈액이 증가합니다. 이때 혈관에서 물과 단백질이 조직 사이로 새어나와 부종이 발생합니다. 부종은 무릎 주변의 뼈와 관절에 압력을 가해 더 많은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무릎 주변의 열감. 염증은 조직의 손상이나 감염에 대한 신체의 방어 반응입니다. 염증이 일어나면 혈액 속의 백혈구와 화학물질들이 손상된 부위로 이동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관이 확장되고 혈류가 증가하면서 열감이 느껴집니다. 네 번째, 굴곡과 신전 제한. 무릎 힘줄은 무릎을 구부리고 펴는 움직임을 돕습니다. 염증이 생기면 힘줄이 부풀어 오르고 단단해져서 움직임이 제한됩니다. 염증이 심해지면 힘줄에 미세한 파열이 생기고 혈액순환도 나빠져서 더욱 통증을 유발합니다. 파열된 부위의 석회화가 일어나면 관절의 움직임을 방해하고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다섯 번째, 일상생활의 어려움. 힘줄 염증으로 인해 무릎 굴곡 및 신전 운동이 제한되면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활동을 수행하는 데 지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이 어렵고 앉았다 일어나는 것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증상이 심해지면 걷거나 앉거나 일어서는 등의 기본적인 동작도 어려워집니다. 이상으로 무릎 힘줄 염증의 증상 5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있는 경우 조기에 대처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릎 힘줄 염증으로부터 빠르게 회복하기 위해서는 운동량을 조절하거나 적절한 휴식을 취하며 필요한 경우 의료기관을 찾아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장형석한의원에서 알려드렸습니다.